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미나이와 재미나게 놀았던 내용을 같이 한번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전에도 계속 올렸던 것처럼 요즘은 이제 Flutter라는 앱을 개발하는 거랑 블루투스 BLE nRF52832 이 모듈로 이번에는 조이스틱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은 Flutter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이제 검색을 해보면 이제 구글에서 만들었대요. 구글에서 만들었고 다트라는 언어를 쓰고 이런 뭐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 이런 거에서 이제 여기서 개발한 거를 뭐 아이폰이든 안드로이드 폰이든 뭐 심지어 뭐 이게 윈도우, 맥 다 돌아간다고 하거든요. 그런 프로그램을 짜는 그런 플랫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드폰 앱을 짤 수 있는 플랫폼이다. 언어는 다트라는 언어다. 근데 C 언어하고 되게 유사하게 생겼고요. 그리고 nRF52832는 뭐냐? 노르딕 세미컨덕터라는 회사에서 만든 블루투스 모듈인데 여기 버전이 현재 이거는 5.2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두이노를 쓰신 분들은 블루투스라고 하면 뭐 HC-05, 06 이런 것들을 처음에 접하실 텐데 이거는 블루투스 2.0 버전이고 이제 블루투스 클래식, 뭐 클래식 블루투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얘는 BLE의 그 가장 큰 장점인 초저전력을 구현하지 못해요. 이거는 뭐 40mA 정도. 얘는 뭐 그 딥 슬립으로 빠지면은 막 마이크로 암페어까지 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뭐 코인 배터리나 그런 것들로 굉장히 오랫동안 구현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에 쓸 수 있는 그런 블루투스 모듈이랍니다. 그래서 보통 BLE라고 하죠. 블루투스 Low Energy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있고, 얘를 블루투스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Visual Studio Code 기반에서 어떻게 보면 이건 그냥 간단한 에디터죠. 여기에 확장 툴을 깔아가지고 SDK를 설치해가지고 코딩을 할 수가 있어요. 뭐를? 이 BLE 앱을 이제 짜는 정통 엔지니어들은, 뭐 정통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대부분의 최신판 그런 블루투스 쪽 개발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반으로 한다. 그렇지만 그거는 굉장히 좀 난이도가 있는 거고, 우리가 익숙한 개발 환경인 아두이노에서 그 BLE를 개발할 수 있는 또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이제 사용을 했죠. 그래서 보면 지금 소스 길이 이 주석 다 단 것도 우리의 제미나이가 다 달아서 뭐 이렇게 다 코딩을 해주더라고요. 네, 이것도 다 주석을 아주 친절하게 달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 모듈에 다운로드가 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거는 이제 Flutter 아이콘이 이렇게 생겼고요. Flutter를 이것도 제미나이 도움으로 코딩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지난 시간하고 별 다른 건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블루투스 안에 들어가면 스캔해서 블루투스에 잡고 그럼 이렇게 나와요. 조이스틱 하면 여기서 보시면 조이스틱 값이 이 serial로 블루투스로 넘어가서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기까지 했었죠. 버튼 누르면 무선 데이터가 날아가서 이쪽에 LED를 켜는 거 켜고 끄고, 그래서 반대로 이쪽에서 누르면 버튼 쪽이 반응을 하는, 거기서 이제 이번에는 오픈 조이스틱이라고 해서 아이콘 하나 버튼 만들어서 이 jog 모드로 넘어가죠. 이렇게 데이터가 넘어오게. 괜찮죠? 재밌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